솔로곡이래요.
어, 바울이다. 바울이다.
뭐 할 것 같으세요?
바울.
가보세요 일단. 티모 씨. 근데 티모 너무 잘 찰떡 아니에요? 가방까지 네. 준비했어요.
야, 가방에 뭐가 있을까?
응.
<laughs>
못 꺼내세요? 어, 바나나! 바나나 꺼냈습니다. 간식 창고라고 하는군요. 우리 희선이의 개인곡은요, 바나나 알러지 원숭이입니다.
와, 좋아한다.
야, 야,
귀엽죠? 화이팅!
예.
근데 이게 저희가 원래 바나나 알러지 원숭이를 했었거든요. 근데 제가 분명 다시 할 때 할로윈까지 하자고 했는데 나머지 두 명이 배신을 해서 저 혼자 약속을 지키려고 하는 겁니다. 박수 한번 주세요.
오.
와!
감사합니다.
화이팅!
어리의 희선. <laughs>
됐어, 됐어. 귀여워! 우와!
상상만 해도 웃음이 나요. 바나나 한 입 먹지 못하는 원숭이라니 내가 생각해도 정말 한심하죠.
하죠. 뚠뚠뚠.
그런 눈으로 보지는 마요.
박수 쳐주세요.
밥상도 필요 없으니 나 몰래 입을 가리고 있는 거 다 아니까.
박수, 박수, 박수.
나는 바나나 알러지 원숭이.
원숭이.
그래도 나는 바나나 좋아해. 나는 바나나 알러지 원숭이.
바나나 알러지 원숭이 또
그래도 나는 바나나 사랑해.
사랑해. Oh yeah, oh yeah, oh oh oh, oh yeah, oh yeah, oh yeah.
바나나 없으면 어떡해? 어떡해, 어떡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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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나나?
알러지 원숭이 바나나 알러지 원숭이.
행복해. 원숭이. Oh yeah.
귀여워.
아! 원숭이 박수 한번 주세요.
어, 저 뭐야?
<laughs> 어, 바나나 드시게요?
저 뭐야?
바나나 드시는 거 아니에요? 어, 알러지 있으신 거 아니세요?
아.
알러지 있으신 거 아니세요?
어, 저거다, 그거. 아, 저게 뭐였더라?